아니 이게 현지인 아니면 뭐가 현지인임? Me too.
今日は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。指揮官。
How to shoot the gun. <laughs> 아 이거 <laughs> 깃발 내리고 올걸. <laughs> 지금 여기 어, 대부분이 어, 제초하러 내려온 놈들인데. How can I turn my boat?
支援をお願いします。
야 근데 오 점 칠이면 얘 만나볼만 하지 않나? 얘도 뭐 주포 장전 곱창 나 있지 않나? 어 십 초.
味方艦の救援を。もっと情熱的にお願いしてくれたら。
아니 육타빵인데 어디 있어 그게. 아 후진 반대편에 있으면 좋겠다. 내 라인에 없으면 좋겠다.
敵艦を捕捉しました。
아, 왜 거기서 나와?
エンジンブーストを始動します。勝利に向けて先導します。援護射撃お願いします。援護射撃お願いします。右舷に魚雷確認。命中。
너 주포 나랑 장전 같.
さすがです。右 舷に魚雷確認。
야 벌써 죽어간디?
艦後方に魚雷です。最初の戦果ですね。
와우.
この調子で艦隊を勝利に導きます。敵駆逐艦を撃沈しました。
<laughs> <laughs> 아, 제가 먼저 시작한 거야. 야, 근데 누가 쏴준 거야? 텍사스야, 뉘른베르크야? 방금 한번 체력 싹 빠져나가지 않았나? 으흐흐, 뉴욕 기다려.
煙幕を展開します。
잠깐만, 철갑탄 쏘는데 얘? 야, 너 쏘나 있지 않냐? 있을 텐데.
修復急いでください。
친구야, 친구야, 너 쏘나.
完了しました。
친구야, 미안해.
この調子です。我々の向かう先は勝利です。敵巡洋艦を撃沈しました。
어이, 북미다.
煙幕の展開が完了しました。
북미일걸? 내가 미안해, 잘못했어. 점령 안 할게. 맞다, 그 너 댐컨 뺐구나.
主砲発射。
꿀팁, 뉴욕은 십구 밀리미터라 관통이 난다.
気分だけでも。
야, 근데 음, 나 쏠려는 건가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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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야, 탄종 전환을 했는데? 한 발도 못 맞췄죠?
勝利が目前。これが革命です。
아니 아니, 오케이핫닉 타달라며. <laughs> 어? 타달래서 타놨는데 뭐가 문제야.
巡航速度に移行します。
나 세 번 쏘면 얘가 장전해. <laughs> 알기 쉽죠? 장전이 십 초라서. 아이, 따뜻하시겠다 올여름.
主砲発射。
게임이 너무 일찍 끝나겠는데 이러면? 냐옹.
敵戦艦を 撃 沈しました。
우리 팀이 좀 죽어줘야 되는데 제발. 리나운, 아, 리나운 움직이고 있네. 뉴욕 죽어라, 뉴욕 죽어라, 뉴욕 죽어라, 뉴욕 죽어라, 뉴욕 죽어라. 제발 팔 분은 넘게 해줘. 뉴욕만 죽여. 아, 근데 리나운부터 머리통 이십오 밀리미터 되지 않나? 아, 리나운은 아닌가? 얘 정규 아니야? 그럼 십육 밀리미터인데 머리. 아, 빨리 죽여. 뭐해.
빨리 뉴욕 잡으라니까 얘들아. 그래야 너, 너희들이 딜을 더 한다고. 나이스. 이러면 어, 전함이 이제 두 대 죽어야 되죠.
煙幕を展開します。
안 보이죠? 내 놈 머리를 쏘면 뚫린다는 건 난 알고 있지. 이것이 경험이라는 거다.
煙幕の展開が完了 しました。
헤돈하면 오히려 좋아. 리드 안 줘도 돼. 지금 나밖에 빨간색이 안 날아가는 것 같은데? 빨간색 뭐예요? 버그인가요? 안돼! 내 킬할 거야! Yes! <laughs>
敵戦艦を撃沈しました。エンジンブーストを始動します。勝利に向けて先導します。
야, 마지막에 불나서 죽였다. 야, 뉴욕 다시 꿀빨러 가볼까요? 어? 잠수함 쏘네? 얘가 백삼십 밀리미터예요? 백 밀리미터예요? 백삼십이네? 이거 크라켄은 너무 양심 없는 거 <coughs> 아니냐? 뭐야, 나 뭐 맞은겨? 아니, 야, 에스원아, 너 그 거기서 쏘면 딜 안 들어가는 거 알고 있는 거 아니냐? 지금 얘 잠수함에 지금 정신 팔렸어. 아, 안돼. 내 크라켄. 이 킬로미터 안에 또 잠수함 들어왔네.
勝利は我らの手に。
<laughs> 아, 이래도 이 급인데요? 이거 미친 배 아니야? <laughs> 아니, 무슨 오 tier가 뭔데?
아, 그림야신 근데 너무 독특하게 생기지가 않았잖아.
어떻게 내가 시키는 함선만 탈 때마다 유튜브 각이 숨펑숨펑 뽑히냐
어떻게 내가 시키는 함선만 탈 때마다 유튜브 각이
아,
키읔키읔.
숨펑숨펑 뽑히냐 크크.
헤이 헤이 헤이. 아니 근데 델로스 분명 소나 있을 텐데. 내가 삼 킬로미터에서 연막을 썼잖아.